네, 안녕하세요. 닥터오공TV 이용주입니다. 오늘도 이제 무보형물 코성형 두 케이스가 있어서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첫 번째 환자분은 코 라인이 수술 전에도 비교적 아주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물론 약간 매부리가 있어서 여기가 조금 볼록한 면이 없잖아 있지만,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러를 그대로 두고 수술을 하자고 하셨던 분이고, 왜냐면 이제 필러를 넣으신 지가 거의 한 3, 4년이 됐는데 거의 뭐 소량을 넣었고 모양도 잘 유지되어서, 막상 들어가 보니까 뭐 이런 비주에도 좀 필러가 있고 해서 이런 것들도 다 제거하긴 했는데, 보시면 이 환자가 결국 원하셨던 거는 정면에서 봤을 때 이 부분이 좀 넓어서, 콧대 부분이 넓어서 절골을 해서 좀 좁혀달라, 그래서 그걸 원하셨던 분이고, 그래서 콧대는 이제 양쪽을 다 절골을 해서 여기 보라색으로 그려놓은 거 보이시죠? 절골을 해서 좁혀놨고, 그 다음에 매부리 있던 부분을 살짝 갈고, 그 다음에 코끝은 올려놨습니다. 지금 요거보다 지금 높아져 있는데 이제 확대 축소가 명확하지가 않아서 높아진 게 명확히 보이지 않는데, 콧구멍도 이제 강낭콩 모양으로 좀 길어져서 나왔고, 그렇게 교정을 했던 분이고, 코끝은 이제 수술 전에는 보시면 조금 이제 필러가 들어가 있어서 부자연스럽게 여기가 뾰족했던 부분이 있는데 매끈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왔던 사례고, 두 번째 환자분도 무보형물 코성형으로 이제 시행했던 분인데, 이분에서는 이제 드리고 싶은 말이 뭐냐면, 이분이 이제 들어가기 전에 실리콘을 꼭 넣어서 가급적이면 높게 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분인데, 코가 애당초 이제 여성분인데 코가 조금 높고 매부리도 있어서 약간 남성스러운 부분의 라인을 가지고 있어서 코가 안 그래도 높다, 실리콘을 넣지 않는 게 어떠냐 제가 몇 번을 설득을 했던 분이고, 그래도 이제 실리콘을 넣어서 좀 높게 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분이라, 수술 전에 그러면 실리콘을 넣어서 코가 너무 커지거나 조금 부자연스럽고 과하다 싶으면 실리콘을 넣지 않고 무보형으로 하겠다 이렇게 환자분하고 얘기를 하고 들어갔던 분입니다. 그래서 환자분이 이제 실리콘을 넣어달라고 원하셔서 실리콘을 넣어서 이렇게 높이고, 코끝도 지금 요거보다 더 높였었습니다. 실리콘 라인에 맞춰야 되니까 더 높여서 이렇게 하고 한 세 땀 꼬맸는데, 아무래도 너무 과하다 싶어서 너무 부자연스러워서 또 너무 높게 해놓으면 이제 이분이 비중격도 되게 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비주가 쓰러질 것 같기도 해서 아무래도 안전성과 그 다음에 너무 부자연스러운 면들이 있어서 무보형으로 계획을 변경해서 시행을 하고 나왔던 분이고, 이렇게 매부리를 깎고 코끝은 이제 비중격 연골로 올리고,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이제 본인 비중격 연골을 좀 채우고, 그 다음에 미간 부분이 좀 낮은 거를 실리콘으로 보완을 하고 싶어 하셨던 분이라서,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본인 비중격 연골을 조금 으깨서 파쇄해서 넣고 그렇게 나왔던 분입니다.
우리가 수술 계획을 잡을 때 환자분들은 이제 아주 이상적인 코만 보고 그렇게 동일하게 아주 높게 이렇게 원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이제 수술자 입장에서는 그 상황에서 최선을 만드는 게 수술의 목표가 됩니다. 모든 코를 다 동일하게, 예를 들어 신세경 코를 동일하게 다 만들어서 붙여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환자분들 상황에서 또 얼굴에 맞게 자연스러운 라인이 나오는 거지, 무조건 높은 코가, 높고 아주 뾰족한 코가 좋은 건 아니라는 거, 환자분 얼굴 크기나 그리고 이미지나 이런 거에 맞게 하는 거지, 그리고 또 안에 이제 연골이 채취되는 상황이나 연골의 성상과 같은 것을 고려해서 하는 거지, 모든 상황에서 동일한 수술 방법을 사용할 수 없다는 거, 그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